아쉬우니까 예, 우리 대화를 좀 한번 해볼까요? 어, 저희가 어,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정말 영광스럽게도 일 위 후보를 했었잖아요. 네, 그런, 그런 일이 있고 너무 저희는 이렇게 저희 것들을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행복한데 이렇게 팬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해서 이렇게 일 위 후보도 하고 했던 것 같아서 정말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면 한 명씩 편하게 좀 더 얘기를 나누다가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무대 잘 봤어요? 무대? 좋아요, Seven Sense? 그 할 수 있으면 그, 그 hook 불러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Open your eyes. 네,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그, 네, 이따가 생각나면 다시 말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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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이제 어, 안 더, 안 더우세요? 아, 좀, 좀 더우실 텐데, 네. 많이 와주셔서 너무 다 감사드리고요. 어, 아직은 Seven Sense랑 Without You밖에 없지만 나중에 더 멋있고 다양한 거 보여줄 수 있게 많은 준비할게요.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팬분들과 이렇게 가까이에서 마주할 일이 많이 없었는데 어, 저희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가까이서 마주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진짜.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해주고 응원해주시고 저희들을 생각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너무 감사하니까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그룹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사인하면서 이제 그 저희 Seven Sense랑 Without You 노래 들으니까 더, 더 좋은 거예요. 되게 너무 여러분이랑 같이 들으니까 너무 좋고 앞으로도 저희, 저희의 많은 음악 같이 들으면서 어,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대구 시민들 소리 질러!
아, <laughs> 팬사인회 처음 했는데 많이 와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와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 밥 드셨어요? 배고파요? 이따 끝나고 <laughs> 밥 먹어요. 어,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몇, 몇 시부터 여기 왔어요? 어, 어, 안 들어요. 아, 그랬어요.
어, 저희가 팬사인회는 처음인데, 어, 그 처음, 처음 팬사인회고 또 처음 대구인데 저희가 오늘 많이 떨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에 대구에 또 오게 됐을 때는 좀 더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laughs> 와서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많이 저희 봐, 보러 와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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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Seventh Sense 일곱 번째 감각이랑 Without You가 되게 느낌이 다르잖아요. 만약에 저희가 또 다른 노래를 냈을 때는 또 다른 느낌의 노래를 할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엔시티유 많이 응원해주시는 만큼 저희도 팬 여러분들 많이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오래오래 만납시다.
네, 저희는 이제 저희는 이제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보내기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운데 저희는 이제 또 내려가야 돼요. 저희 이제 또 부산으로 가야 되거든요. 네, 저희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엔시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